해볼 텐데, 사실 여러분들이 이제 치수기입 같은 경우에는 음, 실제로 좀 많이 작업을 해보셔야 되겠지만, 어, 일단 저희들은 기본 치수기입만 한번 해볼게요. 기본 치수기입만 어떻게 하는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일단 치수기입 같은 경우에는 어디서 하시냐면, 뭐 잘 아시겠지만 주석 탭에서 치수기입을 해주시면 되는데, 여기에 정렬이라고 돼 있죠. 요거를 이용을 하시면 되세요. 근데 치수기입도 방법이 있습니다. 자, 보세요. 예를 들어서 전체 치수 같은 경우에는 전체, 자, 시작점을 클릭하시고 끝나는 점을 이렇게 클릭하신 다음에 치수선의 위치를 이렇게 딱 찍어주시면 되겠죠. 그죠? 자, 근데 세부 치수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하시냐면, 자, 첫 번째 치수 보조선을 선택을 이렇게 해주시고요. 두 번째를 이어서 선택을 이렇게 해주시고, 세 번째를 또 이어서 선택, 그리고 네 번째를 선택하신 다음에 어, 원하는 자리에 가서 이렇게 딱 입력을 해주시면 되세요. 그럼 치수가 들어가죠. 그리고 어느 정도 간격은 맞춰집니다, 자동으로. 자, 그러면 얘를 수정을 하실 때는 어떻게 하냐면, 예를 들어서 지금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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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렇게 재셨잖아요. 이게 아니라 여기랑 여기랑 여기만 필요하다. 여긴 없고. 자, 그럴 때는 어떻게 하시냐? 자, 치수를 선택을 이렇게 해주시고요. 편집을 하실 때는 여기 상단에 치수 보조선 편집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쪽에. 그러면 치수 보조선 편집을 눌러서 어, 제거하고 싶은 치수 보조선을 이렇게 클릭을 해주시면 돼요. 그럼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합쳐지죠? 여기서 주의하실 점은 다시 얘를 선택을 하시면 또 나눠지고요. 다시 선택하시면 이렇게 되니까 빈 공간에다가 아무것도 없는 곳에다가 딱 클릭을 해주시면 이렇게 치수 기입이 이제 적용이 되죠. 음, 됐죠? 자, 이제 치수 기입을 여러분들이 이제 본격적으로 연습 삼아서 이제 해보시면 되는데, 지금 여기 보시면 일단 여기 간격과 여기 간격이 좀 멀죠? 자, 요거는 어디서 조정하시냐면 치수를 아무거나 하나 선택을 해보시면요, 이 치수도 캐드하고 똑같아요. 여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유형이라는 게 존재하는데, 자, 유형 편집을 누르고 들어가 보시면 화면이 왜 이렇게 클까요? 자, 유형 편집을 이렇게 누르고 들어가시면 여기입니다. 여기를 누르고 이렇게 들어가 보시면 어, 치수선과 여기 보이는 이 치수선과 치수선의 요 간격을 여기서 조정을 합니다. 스냅 거리. 그래서 여기를 뭐 한 육 정도? 육은 너무 좁은데. 자, 제가 육 정도로 맞출게요. 자, 확인 누르고, 자, 얘를 무브로 쭉 마우스로 드래그를 했다가 다시 이렇게 올라가면 딱 걸리는 지점이 나오죠. 그러면 간격을 이제 훨씬 좁힐 수가 있죠. 자, 그런데 지금 보시면 <clears throat> 치수선하고요, 이 문자 사이도 너무 멀죠, 거리가. 이럴 때도 자, 수정. 자, 유형 편집 들어가 보시면 어, 그래픽 말고요, 여기 하단에 보시면 문자에 대한 부분이 있고 여기 문자 간격 띄우기가 있습니다. 문자 간격 띄우기. 여기 지금 일 점 칠오라고 들어가 있죠. 자, 제가 일 하고 적용해보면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캐드랑 다른 점은, 캐드도 뭐 비슷하긴 한데 문자열 같은 게 수정이 걸렸을 때 Revit은 즉각 즉각 반응이 된다는 거, 요거는 매우 큰 장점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쪽 세부 치수 부분에 대해서 좀 더 볼 텐데요. 지금 여기 보시면 이쪽 지금 보시게 되면 예를 들어서 제가 치수를 여기를 넣고 싶고 여기를 넣고 싶고 여기, 그 다음에 여기를 이렇게 넣고 싶어요. 그리고 여기도 한번 이렇게 넣어보고 싶어요. 이런 식으로. 지금 보시면 그리드가 없기 때문에 치수를 찍으실 수가 없거든요. 치수를 이걸 찍으시려면 어떻게 하셔야 되냐면, 이게 이제 Revit에서의 약간 좀 약점으로 보시면 될 텐데, 자 보세요. 일단 정렬 치수를 하나 먼저 찍으시고, 그 다음에 여기 내측 중심이 안 잡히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중심이 안 잡히죠? 자, 가까이 이제 다가가면 잡히는데, 자, 제가 찍어 볼게요. 중심선, 자, 그 다음에 계단의 시작점, 그리고 계단의 끝나는 점, 이렇게 잡았죠? 자, 그리고 다시 중심선 해서 이렇게 입력을 하시게 되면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치수가 매우 정직합니다. 치수가. 그리고 얘는 여러분이 이제 그 왜 캐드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좀 속된 말로 가라치수라는 단어를 좀 쓰잖아요. 왜 쓰면 안 되는 단어인데, 얘는 자, 더블 클릭을 해서 보시게 되면 문자로 대체라는 항목은 있는데 숫자가 들어가서 확인을 누르면 이런 식으로 이렇게, 자, 이렇게 해볼게요. 자, 문자를 지정합니다 라고 돼 있죠? 문자, 문자. 자, 지금 보시면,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컨트롤 Z에서 제가 이쪽에서 좀 크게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서 여기 보통은 이제 이렇게 더블 클릭을 하신 다음에 숫자를, 그러면 이제 여기 이제 실제 값이라고 되어 있고요. 여기 문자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서 문자가 예를 들어서 구백팔십구 이렇게 고쳤을 때 문자를 지정합니다라고 되어 있죠. 그러니까 적용이 안 되는 거죠. 아예 적용 자체가. 그래서 어 이거 적용이 안 되지? 너무 값이 큰가 해서 이렇게 조정을 해보시면 이래도 안 되죠. 그런데 글씨는 이렇게 들어가요. 그러니까 이 말인 즉슨 그 가라치수가 안 된다고 보시면 되세요. 그냥 맘 편하게, 아, 이거 가라치수 안 되는구나, 이렇게 이해를 하시는 게 속이 편합니다. 요건 어쩔 수가 없습니다. 뭐 다른 방법이 있긴 있을 것 같기도 한데, 제가 아는 한도 내에서는 사실 저 같은 경우에도 만약에 저렇게 해서 치수가 좀 애매하게 나올 때는 그 도면을 다시 한번 확인하고 작업을 하는 편이에요. 그냥 그러다 보니까 이제 설계 품질이 많이 올라가게 되겠죠, 현장에서는. 뭐, 뭐 그렇다는 거고요. 자, 지금 이쪽 보시면 직접 이렇게 찍는 방법도 있고요. 조금 더 깔끔하게 내가 보고 싶다 그럴 때는 캐드 같은 경우에도 여기서 보조선을 이렇게 그려서 작성을 하시는 걸 많이 해보셨죠? 그런 보조선의 역할을 하는 게 바로 여기 있는 상세선입니다. 상세선. 자, 저 상세선을 이용을 하시게 되면 보조선의 역할을 이렇게 해주실 수가 있는데, 자, 상세선 한번 찍어 볼게요. 자, 상세선을 이용을 해서 자, 여기 센터라인에다 이게 직접 그려주는 거예요. 이게 별다른 게 있는 게 아니라 지금 여기 가는 선이라고 돼 있죠? 얘를 예를 들어서 뭐 중심선이다. 그러면 중심선의 역할을 하는 데다가 이렇게 딱 찍어주시는 거죠. 선을. 선을 이렇게 찍어주시고 얘를 이렇게 연장을 해주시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이 라인을 카피해 가지고요. 캐드랑 똑같아요. 여기서부터는. 카피하셔가지고 이 선이 붙는 부분에다가 이렇게 직접 지정을 이렇게 위치를 하시고, 그 다음에 디아이 하신 다음에 이 부분에다가 이제 치수 기입을 하시는 거죠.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렇게 해서 작성을 하실 수가 있다. 그다지 권장드리는 방법은 아니지만 사실 이거 외에는 다른 방법이 없어요. Revit 같은 경우에는 이게 약간 조금 문제가 됩니다. 뭐 선, 은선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은선으로 해볼까요? 은선으로 하시게 되면 이렇게 점선으로 표현이 됩니다. 자, 그리고 얘네 같은 경우에는 각 view마다 따로따로 그려주셔야 된다는 거, 그게 좀 이제 주의사항이시고, 치수기입 같은 경우는 이제 여러분들이 직접 작성을 좀 해보셔야 됩니다. 자, 이제 두 번째로 태그라는 게 있어요. 태그 뭐냐면 어, 여러분들이 구조도면을 보시면 이런 벽체라든지 이런 기둥 부분에 지금 이렇게 씨포라는 이런 태그가 붙어 있는데, 이건 어떻게 삽입을 하시냐. 요거를 삽입을 하시는 방법은 이쪽에 보시면 카테고리별 태그와 모든 항목 태그, 이 두 가지 기능을 사용을 하시게 됩니다. 카테고리별 태그라는 거는, 자, 한번 선택을 해볼게요. 선택을 해서 기둥을 제가 이렇게 마우스를 들이대고 선택을 딱 하면 없다고 나오죠? 자, 다른 데다가 이렇게 찍어보면 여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부재에 대한 정보값이 이렇게 다 뜨죠. 안 뜨는 것도 많죠? 안 뜨는 것들은 패밀리가 지정이 안 된 애들이거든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패밀리 지정을 또 하셔야 되겠죠. 그죠? 자, 그래서 기둥에 대한 패밀리를 한번 로드를 해서 어떻게 적용이 되는지를 보여드릴게요. 자, 우선 가장 기초적인 방법은 여기 있는 카테고리별 태그를 이용을 하시고 기둥을 이렇게 선택을 하시면 돼요. 그러면 어, 구조기둥에 대한 태그가 없다, 로드하겠냐 물어보죠. 그럼 예 하시게 되면 이렇게 패밀리가 바로 뜨고요. 어, 태그는 어딨냐면요, 주석 폴더에 가보시면 있어요. 주석. 그리고 이 안에 보시면 태그라고 들어있죠. 태그 안에, 아, 여기 아니네요. 구조 안에 들어가 보시면 여기 구조 기둥 태그라고 해서 두 가지가 있습니다. 구조 기둥 태그. 이거 차이는 뭐냐면 이런 기둥이 있을 때 예를 들어서 이게 씨 원이다 그러면 이 구조 기둥 태그는 그냥 지시선이 붙으면서 씨 원 이렇게 써지는 거고, 요 밑에 있는 사십오는 이렇게 해서 씨 원 이렇게 사선으로 써지는 겁니다. 사선으로. 이게 나을까요? 이게 나을까요? 고민이 되시죠? 이런 거 쓸 때는. 근데 제 경험으로는 이거 잘 안 쓰고요. 얘를 많이 씁니다. 왜냐면 이제 사선으로 들어가다 보니까 치수에 대해서 융통성이 좀 생기거든요. 자, 그래서 이쪽에 있는 구조 기둥 태그 사십오를 지정을 하고 열기 해주시면, 자, 이제 다시 넣어볼게요. 이런 식으로 태그가 들어가죠. 씨 원, 씨 투라고 해서 들어가죠. 어, 지금 여기 보시면 요게 지시선인데, 아, 이게 보기 싫어하시는 분들은 이 지시선을 꺼버리시면 되겠죠. 얘를 꺼주시면 요렇게 태그가 삽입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해서 기둥에 대한 태그가 삽입이 되고요. 이거 태그 같은 경우에는 선택하시고 유형 편집 눌러보시면 뭐 별다르게 조정을 하실 수가 있는 게 없어요, 사실. 이 태그 같은 경우에는. 그러니까 글씨가 생각보다 큰데 라고 생각을 하셔도 얘는 방법이 없죠. 그래서 어떤 방법이 있냐면, 어, 이렇게 태그를 샘플로 하나 집어넣어 보신 다음에 일단 먼저 확인을 하시는 거죠. 그래가지고 어, 이게 생각보다 도면보다 크다. 그러면 이제 제일 처음에 해보실 게 뭐냐면 여기 있는 스케일을 일 대 이백 정도로 이렇게 줄여보시는 방법. 그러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더 커지죠. 그런데 이게 일 대 백 이하로는 못 줄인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여기 있는 글씨를 줄이셔야 되잖아요. 그죠? 자, 글씨를 줄이실 때 어떻게 하냐면 일단 view tab에 가서 요거 한 번씩 누르세요. 숨겨진 창 닫기. 자, 그리고 얘를 더블 클릭을 하시면 패밀리가 이렇게 열립니다. 패밀리가. 자, 제가 단축키로 더블유티라고 하시면 양쪽으로 이렇게 보실 수가 있죠. 자, 지금 사선으로 써진 글씨가 보일 텐데 이 글씨를 이렇게 선택을 해보시면 여기 지금 삼 밀리미터 레이블이라고 들어가 있죠. 삼 밀리미터가 너무 크다 싶으면 얘를 유형 편집, 복제하셔가지고요. 여기 자, 이 밀리미터로 바꿔볼게요. 이 밀리미터. 자, 여기를 이 밀리미터로. 당연히 이걸 이 밀리미터로 바꿨으면 문자 크기도 이 밀리미터로 변경을 이렇게 해주셔야 되겠죠? 그리고 확인 눌러주시고, 자, 줄어드는 거 됐으면 어떻게 하셔야 되죠? 이쪽에서 이렇게 넘어가야 되겠죠. 넘어가는 거는 여기 프로젝트에 로드한 후 닫기 누르시면 돼요. 따로 저장하실 필요는 없고, 나중에 이제 한 번에 저장하는 또 방법이 있으니까요. 자, 로드한 후 닫기로 물어봅니다. 저장할 거냐? 안 하겠다. 그러면 덮어쓰기 작아지죠. 보시는 것처럼. 자, 이렇게 해서 글씨를 줄이실 수가 있어요. 한번 이렇게 줄어든 패밀리는 이 이후에 들어가는 모든 패밀리에서 전부 다 작아집니다. 자, 이제 확인을 했으니까 다시 한번 제가 기둥을 넣어볼게요. 이미 기둥 패밀리는 로드가 된 상태고, 내가 지금 보고 있는 작업에서 기둥 부분에다가 통째로 다 넣어보고 싶다. 이럴 때 어떻게 하시냐면, 여기 보시면 어, 여기 사, 주석 탭에 카테고리별 태그 옆에 모든 항목 태그라는 게 있습니다. 모든 항목 태그. 그래서 모든 항목 태그를 이렇게 선택을 해주시면 돼요. 그러면 여기에 구조기둥 태그라고 따로 항목이 있습니다. 얘를 선택을 해주시고, 선택을 하시고 확인을 눌러야 모든 태그가 이렇게 삽입이 돼요. 자동으로. 자동으로 다 들어갔죠? 그죠? 자동으로. 자, 여기 있는 태그 같은 경우에는 위치를 만약에 수정하고 싶다 그러면 선택하시고 하나를 마우스 오른쪽 누르신 다음에 모든 instance에서 view에 나타남 선택하시면 다 선택이 됐죠? 그러면 이제 키보드에 있는 방향키를 이용해서 한 번에 이렇게 위치를 조정을 하실 수가 있고, 지금 여기 보이는 것처럼 도면을 이렇게 방해한다 싶을 때는 어떻게 하셔야 돼요? 살짝 위치를 이렇게 옮겨주시면 되겠죠. 도면에 흐름을 좀 방해하다 싶을 때는 이렇게 위치를 옮겨주시면 되고요. 그러면 태그를 이렇게 간단하게 삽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벽체 태그도 한번 넣어볼게요. 벽 태그도. 자, 여기 건축에 들어가시면, 아, 아, 삽입, 주석이죠? 아, 죄송합니다. 주석에 들어가 보시면 여기 카테고리별 태그에 태그를 눌러서 벽에다 마우스를 대보시면 마름모가 떠요. 이렇게. 마름모가. 사실 이게 마름모가 뜨는 게 나쁜 건 아닌데, 이 마름모가 뜬다는 거는 일단 한번 넣어볼게요. 자, 넣어보시면 물음표가 지금 보이시죠? 여기 보이는 물음표는 지금 이 태그의 이름을 못 잡는다는 소리거든요. 이거를. 그럼 얘를 잡게 하려면 어떻게 하셔야 되냐면, 자, 보세요. 뭐 똑같아요. 일단 더블 클릭하고 들어가셔야 돼요. 이쪽으로. 지금 여기 들어가 보시면 원티라고 해서 딱 들어가 있죠. 글씨는. 자, 일단 저 여러분들이 써보셔서 아시겠지만 요 마름모 필요 없죠. 자, 얘는 지워버리고, 자, 글씨를 이렇게 선택을 하시고요. 일단 유형 편집에서 글씨 사이즈 좀 줄입시다, 우리.
자, 이 밀리미터로 제가 줄일게요. 이 밀리미터로 이렇게 줄여주시고, 음. 자, 얘를 선택을 이렇게 해보시면, 어, 여기에서는 일 티지만 내가 벽을 선택을 했을 때는 이름이 바뀌잖아요. 그죠? 벽을 선택을 했을 때 이름이 바뀝니다. 그래서 그 이름이 바뀌게 하시려면 여기 있는 이 글씨에도 레이블이라는 거를 주실 수가 있어요. 레이블. 레이블. 문자에다가 레이블을 적용을 하실 수가 있는데, 지금 여기에는 초기 레이블 값이 지금 들어가 있는 겁니다. 이쪽에는. 그래서 여기에다가 자, 객체를 선택을 하시고요. 레이블, 그 레이블을 편집하고 싶다 그러면 이 레이블 편집을 눌러주시면 이렇게 마크가 딱 뜨죠. 지금 여기 보시면 매개 변수 이름이 유형 마크라고 떴죠. 근데 이거 아니죠. 그쵸? 원래는 쭉 내려보시면 유형 이름이 이렇게 들어가야죠. 유형 이름. 그리고 유형 마크는 빼주셔야죠. 이렇게. 자, 유형 이름에다가 원티, 이거는 샘플 이름이에요. 자, 이렇게 바꿔주시면 되고요. 바뀐 데이터를 프로젝트에 로드한 후 닫기 하신 다음에 이거 저장하지 마시고, 자, overwrite 해주시면 이렇게 딱 이름이 들어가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완전 신기하죠? 자, 바뀌었으면 이제 제가 이거 지우고 다시 한번 이제 통째로 한번 넣어볼게요. 자, 그 다음에 이거 넣을 때 주의하실 점이 하나 있는 게, 뭐가 주의하실 점이냐면, 여기가 레벨이죠? 지금 일 층 같은 경우에도 지하에 지금 벽체들이 이렇게 다 지금 들어가 있는 상태잖아요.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지금 들어가 있는 상태고, 지금 view 깊이가 이 마이너스 쪽에 내려가 있을 거예요. 아마 마이너스 천구백 아니면 거의 무한대 이렇게 들어가 있을 텐데, 이러면 위에 있는 벽에만 태그가 들어가는 게 아니라 밑에 있는 쪽에도 같이 들어가요, 태그가. 그러면 같은 자리에 예를 들어서 이게 더블유 원이다 그러면 더블유 원이 두 개가 이렇게 들어가죠. 더블유 원, 더블유 원. 그게 겹친다는 소리죠. 태그 같은 경우에는 태그 자체도 그 개수를 이용해서 카운터를 하실 수가 있는데, 이렇게 되면 이제 여러분들이 복잡해지죠. 태그를 삽입을 하시기가. 그래서 어떻게 하시냐면, 자, view 범위를 일단 제로로 맞추세요. 벽이나 이게 기둥 같은 걸 하실 때는. 자, 여기 보시면 view 범위 편집에 들어가서 지금 무제한으로 되어 있죠. 얘를 자, 연관된 레벨로 전부 다 맞춰주시고, 그 다음에 제로, 제로 하시고 확인 눌러주시면 되고요. 이 상태에서 자, 주석으로 이동을 하시고 모든 항목 태그에 들어가셔서 벽이죠, 벽. 여기 보시면 벽 태그 이렇게 들어가 있죠. 벽. 자, 확인 눌러주시면 이렇게 태그가 다 들어가죠. 벽들. 자, 여기 들어가는 태그들은 이렇게 싹 선택을 하신 다음에 이렇게 들어가지고 위치를 바꿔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이쪽 부분에 들어가는 애들 있죠? 이런 애들은 이렇게 살짝 빼서 이렇게 맞춰주시면 되겠죠. 태그를. 해서 이렇게 태그를 작업을 하실 수가 있다. 됐죠? 이렇게 작업을 하셨으면 그 다음에 이제 view 범위를 무제한으로 바꿔주시면 되겠죠. 어차피 밑에 걸 봐야 되니까. 자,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수직 부재 있죠. 수직 부재에 태그 삽입을 하실 때는 view 범위를 제로에다가 맞추시면 되세요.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자, 이제 치수기 부분에서 어떻게 작업하는지 보셨고, 그 다음에 태그 삽입도 어떻게 하는지 보셨으면, 이제 얘를 좀 줄일게요. 자, 줄여 놓을게요. 이렇게 밑으로 조금 줄여 놓고요. 그 다음에 여기도 좀 줄이겠습니다. 이렇게 범위를. 왜냐면 이게 너무 길면 돔이 별로 안 이뻐요. 자, 이렇게. 어, 바닥도 만약에 여러분들이 태그가 필요하시다 그러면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자, 이쪽에 보시면 어디 갔냐? 아, 여기 카테고리별 태그에서 바닥을 딱 선택을 해보시면 로드가 안 돼 있다 그러죠? 로드 하시면 되고요. 태그는 주석에 있습니다. 주석 안에 어, 바닥이니까 어, 한번 건축에 들어가 볼까요? 바닥 태그가 여기 있죠? 혹시 모르니까 구조도 봐볼게요. 구조에 보시면 구조 바닥이라고 따로 있을 것 같진 않고 없네요. 역시 건축에 있는 바닥을 선택을 하시면 되겠네요. 여기서 바닥 태그 선택을 하시고 열기 하시면 이런 식으로 들어가죠. 사실 바닥 태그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별다른 거 안 하셔도 돼요. 이렇게 그냥 선택만 해주셔도 태그가 이렇게 딱 삽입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지금 보시는 것처럼. 근데 바닥 같은 경우에는 태그를 저렇게 굳이 할 필요가 없죠. 자, 제가 얘네들은 다 이렇게 지워주고요. 네. 자, 이에스씨. 어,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 도면, 이 도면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 건축 말고요. 구조 도면 확인해 보시면, 여기 이렇게 빗금이 쳐져 있죠. 해치가. 그쵸? 이렇게 해치 영역을 잡으셔야 될 때가 있는데, 해치 영역을 잡으시는 거는 요걸로 해주시면 됩니다. 여기 영역이라고 되어 있는 요걸로 해치를 삽입을 하시면 돼요. 필요하실 경우에. 어, 사용하시는 방법은 여기 보시면 채워진 영역이 있고 마스킹이 있는데, 마스킹은 고의적으로 가려버리는 거죠. 그러니까 안 보이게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저렇게 고의적으로 가려주는 거고, 채워진 영역은 여러분들이 그 캐드에서 잘 사용하는 해치라고 보시면 됩니다. 해치. 해치. 자, 어떻게 사용하시냐면 채워진 영역을 선택을 이렇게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 영역에 맞춰서 이렇게 스케치를 그려주시면 돼요. 영역에 맞춰서 해치가 필요한 부분에 영역에 맞춰서 이렇게 딱 그려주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뭘 하시냐면 유형 편집으로 이동을 해서 지금 배경이 불투명으로 되어 있죠. 이러면 안 보입니다, 뒤쪽이. 그래서 얘는 투명으로 바꿔주시고, 자, 여기 패턴 있죠? 자, 빈칸을 한번 눌러보시면 이렇게 패턴을 지정을 하실 수가 있어요. 해치니까 뭐 대각선으로 일 점 오 이렇게 지정을 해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뭐 색상은 검은색 확인 눌러주시고 완료해 주시면 이렇게 패턴이 딱 들어가죠. 해치가 이런 식으로. 이러한 똑같은 방법으로 여기도 이제 집어넣으실 수가 있겠죠. 자, 여기도 한번 해볼게요. 자, 주석에 가셔가지고 영역, 그 다음에 영역을 이걸로 이렇게 지정을 해주시고 영역 지정, 그 다음에 유형 편집에서 패턴 확인하시고요. 이상 없으면 그냥 완료 해주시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영역을 작성을 하실 수가 있겠죠. 만약 여기 텍스트가 필요하실 경우에는, 어, 문자를 이용을 하시면 되는데 그 부분은 제가 뒤에 이어서 조금 설명을 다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도면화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태그부터 시작해서 그 전에 안 하셨던 모든 도면 부호들이 다 나오기 때문에 조금 이제 수업이 길어지거든요. 그래서 조금 이제 메모를 좀 잘 해 놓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또 이제 다른 내용들도 계속 추가를 해서 보조, 아, 맞다. 제가 말씀을 드려야 되겠구나. 그, 만약에 하시다가 잘 모르시거나 이러시면 바로 저한테 그 질문 게시판에 글을 올려주시면 제가 댓글을 달아드리고요. 답변을 좀 달아드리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혹시 그 답변을 보고도 잘 이해가 안 가신다 그러시면 다시 한번 이렇게 올려주시면, 어, 동영상이 됐건 뭐가 됐건 제가 다시 한번 또 만들어서 리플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일 차 도면화, 네, 일 차라고 할게요. 일 차 도면화 강좌는 여기서 좀 종료를 하겠고요. 그 다음에 이어서 바로 이 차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